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하박국 1장에서 3장까지를 읽으며 기도문으로 시편 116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 하박국서의 내용을 살펴보면 하박국 1장에는 하나님께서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 이방인 갈대아 민족을 일으키시어 이스라엘을 벌하실 것을 선포하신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악인인 갈대아 민족을 일으키시어 이스라엘을 벌하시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커다란 죄를 짓고도 깨닫지 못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커다란 죄를 짓고도 깨닫지 못할 때 악인을 사용하셔서라도 우리로 하여금 죄를 깨닫도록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하박국 2장에는 1장에서의 하박국 질문에 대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응답받을 준비를 선지자 하박국에게 명하신 것과 악인과 의인의 차이점을 언급하신 것, 그리고 침략자 갈대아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예언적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갈대아 사람들을 심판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자비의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공의의 하나님이심으로 그들의 탐심과 잔인성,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들의 우상 숭배를 간과하실 수 없으셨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죄를 간과하지 않고 철저히 보응하시는 공의로운 분이십니다. 하박국 3장에서 하박국은 갈대아 민족과 이스라엘 민족을 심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응답을 들은 뒤 그 심판 중에서라도 이스라엘에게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께 구하였습니다. 또한 그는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다음 광야에서 체험한 하나님의 능력을 회상한 후 다가올 갈대아의 침략으로 땅이 황폐되어도 오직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겠다고 선언합니다. 그런데 하박국이 갈대아의 침략으로 땅이 황폐해져 자신의 소산물이 사라진 가운데서도 오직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겠다고 선언한 것은 그에게는 일시적인 것이 아닌 변함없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하박국의 믿음을 본받아 우리도 아무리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라도 오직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만으로 기뻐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달아 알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